아, 고양시 내유동에 있는 내유 칠팔사라는 아, 베이커리 카페에 왔습니다. 아, 길 가다가 잠깐 쉬어가려고 들어왔는데 내부가 널찍하고 조용하네요. 그래서 쉬었다 가기 좋은 그런 카페인 것 같고요.
아, 그런 식으로 해놨구나. 그런 식으로 해놨구나.
우리 애가 마카롱을 먹어봤는데 맛있다고 하네요.
엄청나네.
예.
공간도 이게 더 잘 써놨네, 이게.
케이크, 조각 케이크도 있고 이렇게 빵들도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 난간에다가 그 나무
빵이 아주 다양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쉬었다 가기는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
이거는 웬만하면 여기.
이쪽이 출입구 쪽이고요. 네, 이 층도 있다고 해서 이 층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야외에서 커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습니다. 네, 일 층에도 이렇게 밖에서 마실 수 있는 데가 이렇게 예, 준비되어 있습니다.
그렇지, 너가 가르치고 너가 주말에 배우는 게 좋지. 아, 근데 여기 마카롱은 맛있는.
네, 여기 커피가 아, 약간 신맛도 있고 아주 커피 맛이 괜찮습니다. 생각보다. 뭐 스타벅스나 투썸 플레이스 같은 그런 커피숍들, 카페들은 또 그 나름의 장점이 있고, 이런 그 또 그런 브랜드 커피가 아닌 그 일반 카페들 중에서 이렇게 공간이 널찍하고 그 탁 트여 있고 조용하고 북적북적거리지 않는 카페도 나름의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